얼마나 이 형식이요.
몇 형식이죠?
이형식.
자, 이 형식의 큰엄마, 큰엄마, 어머니, 어머니 누구야?
Mother.
Be동사죠. 뭘 mother야.
아, 아.
지금 문장의 형식은 동사를 공부하는 거예요.
네.
동사를 딱 보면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올, 어떤 구조가 나올지가 딱 연상이 돼야 돼요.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럼 안 되면 이제 틀리죠, 거의.
어,
해석이 안 되고. 자, deal 다음에 뭐가 나온다?
win.
S,
participate,
Win.
in,
think,
네?
think,
Think요?
that.
that절.
아,
Think 뒤에 명사가 오면
think 대표. 아, think 명사라고 생각해요.
뭐라고 생각한다.
전치사 of가 나와야 돼.
아,
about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야 돼. Make
만들다.
만 하면 안 되지. 뒤에가 딱 나와야죠. 오형식이면 make
Make 형용사 명사.
명사, 형용사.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명사나 동사 원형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
동사 원형.
그러니까 그런 구조들.
동사 원형, 투부정사.
근데 얘네 구조들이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서 관계대명사 된다든지 이렇게.
네.
알았죠?
네.
<clears throat> 이번에 이형식 동사인데 가장 큰 어머니는 바로 be동사입니다. 구조를 보시면 be동사 다음에 형용사든지 이런 것들 나오죠?
어머니.
네.
예.
뭐 수동태, 능동태, 능동분사 이런 것들 ing도 나올 수 있고 막 그렇죠.
네.
네.
Be동사 다음에 명사나 대명사 나올 수 있죠.
네.
Be동사 다음에 명사 절 that절이 나오거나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죠.
네.
네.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올 수 있고요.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고요. 동사 원형은 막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 예문 보면 알게 됩니다. 동명사 뭐뭐 하는 것이다. 자, 명사절이면 뭐뭐라는 것이다. 그지? 뭐뭐다. 주어가 명사다. 대명사다. 주어가 형용사인 상태다. 주어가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주어가 당한다. 사랑받는다. 뭐 이렇게 수동태죠. 주어가 형용사다죠?
네.
주어가 행복하다. 이해됐죠, 이거?
예.
그 다음 분사 형태 나왔죠?
네.
이거 무슨 형용사죠?
음,
Ed.
ED.
감정 형용사죠? 감정 형용사 ed면은 주어가
받는 거.
받는다.
ing면 주는 거.
주다. 네.
현재 진행형은
아예.
아니, 인지가
아, 안 되죠.
안 되죠. 왜 안 되죠?
그, 형태가 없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안 돼요.
형태를 볼 수 없는 감정이기 때문에. excite가 원래 흥분시키다거든, 목적어를.
네.
I am exciting you. 나는 너를 흥분시키고 있는 중이다. 이런 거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게임이 흥분시키고 있는 중이죠?
네.
네라니. 현재 진행형이 안 된다니까. 게임은
주는 거.
의미를 준다.
흥미를 준다. 흥미롭다. 흥미를 준다. 지금 ing 형태 나왔죠?
네.
분사 형태.
네.
나는 변호사다.
변호사다.
명사죠?
네. 나의 책상은 네.
나의 책상은 대명사다. 그치?
네.
내 책상은 이거다. 대명사죠? 또,
네.
이것은 내 책상이다.
이거 내
이건 내 책, 대명사가 그냥 명사다.
어.
어쨌든 얘가 얘고 얘가 얘잖아, 이 형식은.
네.
이 형식은.
네.
그 다음, 나의 소망은 transfer 하는 것이다.
네.
것이다.
편입하는 것이다.
환승하는 거, 편입하는 거. 우리 지하철도 transfer.
편입하면 중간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요.
Korea University, 고려대.
이쁘다.
나의 소망은 고려대로 편입하는 것이다.
근데 그 고려가 왜 코리아예요?
원래 고려에서 코리아가 된 거야.
고려가 코리아잖아.
원래 코리아가 고려라는 뜻이에요.
그래요?
고려시대 때 이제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막 상인들이 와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그치?
고려.
우리 역사 선생님 저기 계시잖아요. 나중에 물어보세요.
고려.
<laughs> 그래서, 고려, Korea, Korea.
너가 이렇게
코리아.
<laughs> 그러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원래 C 아니야?
코리아.
고려는 쥐인데.
어?
아, 고구려야?
아, 어?
그건 고구려야.
근데 원래 C 아니야, C? 아닌가?
아, C라고 할 수도 있죠.
프랑스어로 실했는데?
아, 원래 C 아니었나, 원래?
불어로 실했는데?
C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옛날에 축구 2002 월드컵 할 때 사람들이 C로 해가지고 이렇게 응원도 하고.
뭐래?
코리아.
왜냐, C가 앞에서 시작하잖아요. A, B, C잖아. 세 번째.
그래가지고 Korea Japan 월드컵 더라고.
예, 어쨌든 Japan보다 J보다 좀 빠른 걸로 해서 우리가 더 막 이거다 이거 해가지고 그런 적도 있어요.
아, J 뒤에가 K구나.
일부러.
바로 바로 뒤구나.
그 일부러 그냥 그렇게. 그래서 A, B, C, K 다음에 J인가?
네.
J가
아, J 다음에 K 죠?
아, J 다음에
J라면
그러니까 G 있으니까 기분 나쁘다 이거지.
아, 앞으로.
C로 한 거야, C. 응.
아,
그래서 브라질이 잘하는 거.
나의 취미는 우표들을 수집하고 있는 중이다.
아니다.
아니죠? 수집하는 것이다. 이거 동명사야.
아, 네.
진행형 아닙니다.
네.
여기 my hobby 대신에 I라고, I가 있으면, 아니, he가 있으면 그는 이거를 수집하고 있는 중이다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사물이기 때문에 것이다가 돼요.
살아있다. 네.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 현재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가 온 거죠.
네.
여기는 to부정사가 온 거예요. 그러면 to collect 돼요? To collect.
투컷 될 것
돼요.
되지 않아요?
같아요.
돼요.
네.
됩니다. 여긴 그냥 transferring 이거는.
네.
되지 않아요?
돼요.
되죠.
어?
되죠.
되죠?
이제
어.
대장.
transferring 되지 않아요?
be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어요. 근데 거의 다 이제 동사 원형보다는 to부정사가 좀 많아요. 근데 우리 우세적으로 따져보면 문제는 that절이라는 것이다. 그지?
네.
그가.
해석할 때 that절이라는 것이다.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네.
네.
그가 아프다는 것이다. 일이에요.
네.
아픈, sick, 아픈. 차이가 뭐야?
일은 그거고 식은 그거.
이름 병
<laughs> 뭔 말이야?
어?
이름 병.
병을 아픈.
그러니까 병 걸린, 아픈. Sick는
매우
머리가?
몸이 아픈.
약간, 약간 덜 아픈.
아픈 거잖아요.
차이가 뭐지?
그렇죠. Sick는 좀 덜 아픈 거죠.
아,
아이.
아, 감기 걸렸네. Sick.
안 걸렸네.
암 걸렸네. <laughs> 맞아. 아, 암 걸렸네? 1이야.
아, 예, 아니, 네.
알았죠? 약간 좀 입원까지 가는 게 1이야, 1.
음.
독감은 1이에요, C예요?
일 아니야, 그거?
아, 독감 걸린 사람이 만약 입원 정도다. 그러면 1이고.
그 언저리.
그 정도는 아니다. 예를 들어.
아, 그러면 세이브.
그러면 C겠네.
그러면 이제 sick죠.
그럼 코로나는 1이네.
선생님 걸렸던 코로나는 sick였어요.
아, 근데 코로나 그 목 엄청 아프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프죠.
코로나 걸려서
네.
근데 나는 하루 되니까 뭐 열이나 목 아픈 건 사라지고
한 3일 정도 걸렸어요.
최대 온도가,
기침이 좀 오래 갔어요.
저도 좀
전
최대 온도가
걸렸어요.
3일 정도 걸렸어요.
37도인데, 37도.
자! 요거는 구야. 그냥 이게 관용적으로 씁니다. What you have to do.
네.
네가 해야 될 거는 이거야.
네.
동사 원형이다 또는 to부정사다. 같은 말이야. 이거는. 네가 해야 될 거는 그녀에게 전하는 거야. 사과하기 위해서 전하는 거야.
음.
못 여보세요,
요럴 때는 이렇게 쓴다. 오케이?
네.
음.
Apologized 저거 왜 안 써요?
어디?
전치사 왜 안 써? 전치사.
뭐 한 거죠? 방금? 무슨 말 한 거죠?
아니, 아까 했던 거 있잖아요.
아까 무슨 말 했는데요, 지금?
네? 아까 했던 거 있잖아요.
아,
아프라이즈에다 뭐 붙이는 거?
막, for 막 그런 거.
어디?
아니야. 그 아까 일형식 때 단어 있잖아요, 단어.
뭘 말하는 거지?
아니에요.
아, 뒤에 apologize to나 for 이거 왜 안 나오냐고?
네네네.
<laughs> 여기 그녀에게 전화하는 거가 나왔잖아, 지금.
아, 이미 있구나.
그러니까 to apologize to her이죠. 아, for이 나면은 뭐 for 뭐가 이유가 있겠지. 그쵸? 근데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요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예요.
네.
음.
be동사가. 근데 be동사가 1형식 자동사잖아요.
네.
또 몇 형식도 있어요?
자동.
아니, 지금 2형식 자동사잖아요. 몇 형식도 있어요?
응.
일형식.
1형식도 있죠. 2형식은 뭐뭐 다. 형용사다, 명사다, that절이다. 그치? to부정사다, 동명사다. 이거잖아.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까지 배웠잖아, 지금.
예.
근데 1형식이면은 뭐뭐 다가 아니고 무슨 뜻이야?
있다.
뭐뭐.
있다.
있다.
있다, 존재하다.
있다, 존재하다.
여기 써 있어요.
네.
예.
존재하다가 영어로?
이그
이게
그렇죠. exist랑 같은 말이죠.
네.
I am.
아니, 나는 있다.
나는 있다.
아니.
존재.
내가 그거 얘기했어요?
네.
응.
Moses. Moses가 누구야?
옷에 그거 아니에요? 그,
그거요?
무색이
옷에 바다
모색이죠.
그렇죠.
해가지고 쫙 해서
바다를 가르신 유명하신 지팡이 가지고 탁 했더니 쫙, 오케이?
색이죠. 응.
그분이 이제 산을 올라갔는데,
못 올라가지 않아요.
산이 갈라졌어요?
어?
못 올라가지 않아요.
왜 못 올라가요?
모세인가? 딴 사람인가?
다리가
<laughs>
<laughs>
아니, 양 치다가 양이 어디 갔어. 그래서 찾으러. 근데 막 돌아다니다가 여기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나무가 막 타고 있는 거야. 나무가 불이 확 타고 있는데 가시나무거든, 가시나무.
예. 응?
근데 불이 타는데 나무가 안 타.
어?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본 거지. 뭐야 이거. 이렇게 딱 봤는데 갑자기 목소리가 들린 거지. 신을 벗어라. 깜짝 놀라가지고 신 벗고 이렇게 한 거죠.
신은 가지요?
그래서 당신, 아니 신발을 벗으라고. 감히 나의 앞에 신을 벗어라. 옛날 사람들은 신발이 권력이라고 생각해요. 신.
왜요?
약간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신을 벗으면 나는 너의 종이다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권리를 포기하겠다 이게 있거든.
오만 원
예를 들어서 아내가 결혼했는데 남편이 죽었어 만약에.
네.
그러면 그 아내는 동생이랑 결혼해야 돼요.
왜요?
그래서 아기를 낳아서 대를 이어야 돼. 아기를 낳아서. 그런 게 있어. 근데 동생도 죽었어. 그럼 그 동생이랑 또 결혼해야 돼.
동생이 없으면 어떡해요?
그럼 동생이 없으면, 그럼 그래 동생이 없으면요?
옛날에 그랬다니까? 그러면 이제 그 혼자 과부라고 해서 이제 혼자 살아야 되는데 남편 없잖아.
네.
옛날에 여자가 거의 물건 취급했거든.
아, 그럼 동생이 이미 죽으면
그래서 여자가 일을 할 수도 없어요. 먹고 살 수도 없어. 굶어 죽는 거야. 그래서 이제 대를 이어야 돼서 남자 아기를 낳아야 돼.
그럼 동생이, 아, 그럼 동생이 죽으면
옛날 우리나라도 그랬잖아. 남자가 아 그런 얘기 그만해. 그럼 몇 번째까지 갈 거야? 근데 방금 얘기했잖아. 동생 죽으면 굶어 죽는다고.
아, 그럼 동생이 이미 결혼하면 어떡해요?
아이 그 상관없어. 자 어쨌든 그래. 동생 입장에서는 결혼하기 싫죠. 남자는.
그쵸?
할머니랑 결혼해야 되는데. 나이가 17, 10살인데 40살 아줌마랑 결혼해봐요.
아, 그럼. 아우,
기분이 좀 그렇잖아.
그쵸?
뭐.
뭔 얘기한 거지?
모르겠는데요?
아, 그때 신이 그랬죠. 신한테 그랬죠. 모세가. 당신은 누구십니까? I am.
나는
Who I am.
나는 누구?
나는 나다.
말이.
거기서 I am이 나오는 거야. 나는 그냥 존재하는, 그냥 나야. 그랬어요. 그게 이름이야.
그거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이건 성경에 나오는 거야.
아, 그래?
I am who I am. 나는 나다.
근데 성경에 나온 거 사실이에요?
어?
성경에 나온 거 사실인 아니에요?
믿으면 사실이야.
구라 아니야?
구라 아니에요?
믿으면 사실이지, 믿으면.
그렇지. 저는 어차피 교회를 다니니까 저한테 거짓말 당하면 내가 이게 날려버립니다, 이거.
아, 그냥 날릴 수 있어.
<laughs> 안 들린다. 자, I am here.
아,
나는 여기
난
예, 난 있다.
있다.
여기서.
나는 여기 있다죠?
네.
네.
부사죠?
네.
그는 나쁜 무드 안에 있다.
나쁜 분위기 안에 있다.
나쁜 분위기 안에 있다.
어머.
그, 그럼
기분이 안 좋다 이 얘기야.
good 분위기는 기분이 좋다예요?
그렇죠?
어.
군 뭐지?
그 도시는 바다 밑에 있다.
와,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 지금 보시면 주어, 동사, 부사. 자, 다 부사 나왔죠?
네.
수식어, modifier. There will be another chance. 주어가 there이죠?
네.
내라니!
아니죠.
정신 차리세요! 자, there is, there are는 무조건 일형식이야.
네.
예.
주어가 있을 것이다.
네.
이해됐죠?
네.
be동사는 몇 형식 동사?
1, 2.
1, 2,
1, 2. 자, 일단 우리는 2형식을 배우기 때문에 2형식, 그 다음에 1형식.
이영식.